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사 강이 이제 곧 시작되는데요. 먼저 아스날과 파리의 경기가 수요일 새벽에 있고요. 바르셀로나와 인테르의 경기 목요일 새벽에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 챔피언스리그 사 강이 네 팀이 밸런스가 가장 잘 맞는 것 같고요. 누가 우승할지 모르는 정말 치열한 사 강이 완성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아스날부터 알아볼 텐데요. 아스날은 레알 마드리드를 꺾으면서 우승 후보로 급부상했습니다. 아스날이 리그에서는 상위권 팀이기 때문에 보통 상대하는 팀들이 대부분 낮은 라인에서 텐백을 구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스날이 리그에서 했던 축구는 주로 그 텐백들을 뚫는 것에 집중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챔피언스리그는 아스날이 상대하는 팀들의 수준도 매우 높기 때문에 그렇게 내려서 플레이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맞불 싸움이 가능하게 되고요. 이 맞불 싸움에서 아스날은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레알 마드리드 이 차전에서는 아스날이 마음먹고 수비하면 얼마나 뚫기 어려운지를 확인할 수 있었죠. 견고한 사 사 이 수비를 기본 바탕으로 해서 마르티넬리나 사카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최후방을 식스백으로 만든다든지, 크게는 앞쪽에 두 명만 두고 에잇백까지 형성이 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스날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기기 어려운 팀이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스날 특유의 강력한 세트피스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양팀 다 경쟁력이 강한 이런 대회에서는 세트피스라는 무기가 큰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걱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토마스 파티가 일 차전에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 파티를 제외하고 어떤 선발 라인업이 구성될지가 되게 아스날에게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일단 현실적이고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일안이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왼쪽에 정리를 했습니다. 라야, 스켈리, 키비오르, 살리바, 팀버, 라이스, 메리노, 외데고르, 마르티넬리, 트로사르, 사카입니다. 스트라이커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메리노를 아래쪽으로 내리는 건 조금 아쉽지만 미드필더에 마땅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일안이 가장 현실적일 것 같고요. 메리노를 스트라이커로 사용한다면 트로사르를 왼쪽 메짤라 자리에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라이스를 올린 뒤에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스켈리 같은 선수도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일단 분명한 건 어느 한 자리는 무조건 손해를 본다는 얘기고요. 또 최근에 살리바가 실수가 늘어나고 있어요. 레알 마드리드와의 이 차전에서도 그렇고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도 실수하면서 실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살리바의 실수가 늘어나는 것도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은 트로사르가 최근 두 경기에서 세 골을 득점했다는 겁니다. 두 경기 연속골을 득점하고 있어서 골 감각은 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이 어떻게 구성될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파리 생제르맹이고요. 파리 생제르맹은 강력한 전방 압박 그리고 역압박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중원 장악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의 공통점 뭘까요? 에너지 넘치는 팀, 젊은 팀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일단 왼쪽에서 보시다시피 강력한 전방 압박으로 프리미어리그 팀들, 리버풀과 아스톤빌라 이런 팀들을 잘 잡아먹었고요. 또 역압박, 그러니까 공격 끝나고 바로 압박을 수행했을 때 성과가 되게 좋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 총 칠십오 회를 성공했고요. 이는 전체 팀 중에 이 위의 성과입니다. 또 강력한 중원 장악력, 파비안, 네베스, 비티냐, 그리고 서브에는 두에, 자이르 에메리, 이강인 이렇게 탄탄한 중원 depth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중원에서 강력한 에너지 레벨을 보여줍니다. 구십 분당 태클 이십칠 점 구 회, 전체 일 위고요. 또 파리에는 반대 전환을 뿌려줄 수 있는 선수들이 되게 많습니다. 최후방 라인 네 명 전부 전방 쪽으로 뿌려주는 패스 좋고요. 또 중앙 미드필더들 역시 언제든 반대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반대 전환을 받아주는 선수가 바르콜라, 흐비차 같은 정상급 윙어들이죠. 그래서 아주 밸런스가 좋은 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 팀은 이미 한번 이번 시즌에 맞붙은 적이 있어요. 아스날 홈에서 펼쳐진 경기였고요. 그때는 아스날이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거의 아스날이 경기력으로 압도를 했던 경기입니다. 이때와 지금의 차이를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첫 번째, 당시에 흐비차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뎀벨레 제로톱이 아직까지는 제대로 자리 잡기 전이라서 이강인이 제로톱으로 나왔었고요. 전술은 제대로 가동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파리가 뎀벨레 제로톱이 자리 잡으면서 흐비차가 영입이 완료되고 그 다음에 중원 조합도 네베스, 비티냐, 파비안으로 굳혀지면서 후반기에 경기력이 쭉쭉 올라왔고요. 아주 좋은 상태로 챔스 사 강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그때는 파리가 프리미어리그식 전방 압박을 많이 겪어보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당황했던 것 같고요. 이번엔 다른 게 파리가 지금까지 오면서 전부 잉글랜드 팀을 만났거든요. 물론 이제 플레이오프에서는 그렇지 않았지만 십육 강 리버풀, 팔 강 아스톤빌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잉글랜드 팀 상대하는 것도 익숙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간과할 수 없고요. 또 아스날에는 마갈량이스, 하베르츠 이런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이번 경기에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양팀 다 기세는 좋고요. 그래도 아스날 홈 경기이고 아스날이 꺾고 온 상대가 레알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자신감 측면에서는 아스날이 한 오십일 대 사십구 정도로 앞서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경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바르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는 높은 수비 라인으로 오프사이드 트랩, 그리고 상대에게 최소의 공간만 허용해서 그 공간에서 압박해서 공을 뺏고 지공으로 흐름을 잡고, 또 상대가 높이 올려서 공격을 했을 때는 그 공 탈취해서 빠른 카운터, 이런 것들로 게임을 풀어가는 팀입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의 평균 수비 라인 높이는 삼십삼 점 칠 토너먼트 팀 중에서 일 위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극단적인 오프사이드 트랩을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팀 오프사이드도 일 위라고 합니다. 통계에서 벌써 티가 나죠. 그리고 환상적인 사 인 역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도르트문트전에서는 있었던 레반도프스키가 이번 일 차전에서는 뛸 수 없습니다. 하지만 페르민 대신에 올모가 출격 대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하피냐, 페란, 야말, 올모 이렇게 사 인의 공격 체제가 갖춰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이드백을 활용한 지공도 가능한데요. 특히나 이 쿤데가 공수 양면에서 활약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공도 되고 속공도 되기 때문에 공격 방법이 되게 다양하다고 볼 수 있고 이는 상대팀에게 상당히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레반도프스키의 공백을 언급드리고 싶은데요. 나이가 있고 뭐 빅찬스 미스 할 때도 있지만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이 레반도프스키가 가져다주는 이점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비단 득점뿐만 아니라 내려와서 받아주고 연계해주고 그랬을 때는 센터백까지 같이 끌고 내려오기 때문에 팀에게 가져다주는 이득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부상으로 인해서 일 차전은 출전이 어렵고요. 그 자리를 페란 토레스가 채울 예정입니다. 한 가지 다행인 건 페란 토레스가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코파델레이 결승에서도 움직임 같은 거 보면 아주 퀄리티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꽤 많은 부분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 풀백을 윙어처럼 바르셀로나가 쓸 때가 많거든요. 하피냐를 가운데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집어넣고 왼쪽 풀백을 터치라인까지 벌리거든요. 그런데 발데가 이번에 일 차전에 나오지 못하면서 제라르 마르틴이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르셀로나에겐 걱정거리예요. 일단 사이드백의 공격력은 물론이고 이 수비 복귀할 때 발데랑 좀 차이가 있거든요. 윙어 자리까지 왼쪽 풀백이 올라갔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역습을 당할 때는 되게 긴 거리를 내려와줘야 합니다. 그런데 발데는 발이 빠른데 제라르 마르틴은 그 정도까지 빠르진 않습니다. 그런데 역습 상황에서는 그 한 발짝의 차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발데의 공백을 어떤 선수가 채워줄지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최근에 엄청나게 많은 경기를 단기간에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많이 누적이 돼 있습니다. 이런 건 역시 바르셀로나에게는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겠죠. 인테르입니다. 인테르는 지금 네 팀 중에 가장 최근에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간 팀입니다. 그 정도로 최근 몇 년간 유럽에서의 강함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테르는 앞선 팀들이랑은 조금 다른 수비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수비 액션당 패스 허용 횟수라는 통계가 있어요. 이거는 횟수가 적을수록 좋겠죠. 수비 액션이라는 건 내가 걷어내거나 슈팅을 블락하거나 공을 뺏거나 이런 걸 수비 액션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한 번의 수비당 패스가 적을수록 상대와 소유권이 계속 뒤치락 엎치락 한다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챔피언스리그 팀 중에 가장 전방 압박 횟수가 많은 바이에른 뮌헨이 이 수비 액션당 패스 허용 횟수가 가장 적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인테르는 상대를 압박해서 공을 뺏는 게 아니라 좀 뒤쪽에 물러서서 수비를 하는 형태로 게임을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정적인 지역만 막고 나머지 지역에서는 그래 너네 패스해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실제로 성과로 증명이 되고요. 챔피언스리그 전체 오 실점입니다. 대회 출전한 모든 팀 중에 가장 적은 실점을 한 팀이고요. 어떻게 보면 트렌디한 수비 방법은 아니지만 성과 자체는 확실히 증명하고 있는 인테르입니다. 또 후방 빌드업 할 때도 쓰리백, 쓰리미들 뭐 완전히 유기적으로 로테이션 가동이 되고요. 상대 맨투맨의 혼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사이드백을 되게 높은 위치까지 올려서 순간적으로 삼 삼 사가 되면서 포톱 체제로 공격을 할 때가 있고요. 이런 사이드백의 높은 위치 오버래핑은 바이에른 뮌헨 원정에서 결승골을 만들었습니다. 바르셀로나와 인테르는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저는 인테르의 공격 방식이 이 사이드백이 올라갈 때가 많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바르셀로나의 오프사이드 라인을 무력화시킬 수도 있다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드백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수비수라는 얘기고 원래부터 앞쪽에 있는 게 아니라 뒤쪽부터 쭉 올라가기 때문에 이 오프사이드 라인 뒤에서 출발하게 되고 가속을 먼저 받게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리스크가 큰 바르셀로나의 오프사이드 라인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르셀로나가 최근에 체력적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 체력적인 부담은 오프사이드 트랩을 형성하는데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몸에 피로가 있으면 판단에도 피로가 생기고요. 그랬을 경우에는 네 명이 일자로 라인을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고 뚫렸을 때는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바르셀로나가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테르가 상대가 소유하는 걸 조금 허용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많은 시간을 홈에서는 소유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 많은 시간을 소유하면서 어떻게 뚫어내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 바르셀로나가 선제골을 득점하는 순간부터는 꽤나 많이 유리해질 것 같습니다. 또 수비 블럭을 깰 수 있는 야말, 하피냐 같은 수준급 윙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해 봐야겠죠. 인테르는 튀람은 훈련 복귀했지만 경기에 출전하는 건 세모라고 보셔야 되고요. 파바르는 부상당하면서 출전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핵심 자원 두 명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챔피언스리그 사 강 각 팀의 장단점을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려 봤고요. 결승에 올라갈 두 팀은 어떻게 될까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